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팔월 십일일 월요일 아.까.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어, 오늘은 스가랴서 육 장 일 절부터 십오 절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네 병거가 하나님의 심판을 수행하기 위하여 어, 북쪽과 남쪽으로 나아가는 한 산과 또 대제사장 여호수아에게 성전 건축과 미래의 구원을 예언하는 내용이 등장합니다. 먼저 일 절을 보면은 내가 또 눈을 들어 본즉 네 병거가 두 산 사이에서 나오는데 그 산은 구리산이었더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네 병거가 두 산 사이에 나온다 라고 하는 표현이 등장합니다. 어, 중동 문화에서는 산은 신들의 거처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어, 그래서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이런 어, 표현도 바로 이런 문화적인 배경에서 어, 쓰여진 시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아, 그런데 산이 어, 구리산이다 이렇게 표현된 이유가 뭘까요? 어, 하나님의 강함과 또 하나님의 광채를 어, 표현한 것으로 보여지고, 또 그 사이에서 하나님의 병거가 나오는 것, 어쩌면 눈부신 모습을 어, 표현한 것 같습니다. 오 절에 보면은 그 네 병거는 하늘의 네 바람인데 온 세상의 주 앞에 서 있다가 나가는 것이라 라고 해서 온 세상의 주권자 되신 하나님께서 네 병거를 보내셨다라고 말합니다. 이 병거들이 어디로 간다고 합니까? 성경에 언급된 네 병거 중 검은 말이 북쪽으로 나아가고 흰 말이 그 뒤를 따르며 얼룽진 말은 남쪽 땅으로 나간다라고 기록되어집니다. 이 구절에서 특이할 점은 말들이 각각 다른 방향으로 행한다라는 사실이고요. 검은 말은 먼저 북쪽으로 나아가고 그 뒤를 흰 말이 따르고 있고, 어, 또 다른 얼룩말은 남쪽으로 나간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이 구절이 가지고 있는 의미가 뭘까요? 어, 이스라엘의 지정학적 위치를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이스라엘 북쪽에는 바벨론, 어, 남쪽에는 애굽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역사적으로 두 강대국 사이에서 끊임없이 정치적, 군사적 긴장 속에 살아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보내시는 말이 북쪽과 남쪽으로 각각 병거가 향한다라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께서 지금 주변의 강대국들에 대해서 특별히 개입하시고 어떤 일들을 진행하고 있음을 알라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특히 북쪽으로 병거가 두 번이 향하는 모습이 등장을 합니다. 이게 북쪽은 곧 바벨론의 순차적으로 그리고 단계적으로 어떤 일들이 일어나고 있음을 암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쩌면 이 글을 읽는 독자들이 늘 강대국 사이에 끼어서 눈치 보고 있고 또 그렇게 두려움 가운데 살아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그들에게 겉으로 보이는 단순한 역사적인 사건들이나 또 사람들의 선택처럼 보이는 그 일들 모든 배후에는 사실 하나님이 개입하신다라는 것, 하나님의 주권과 통치, 그리고 그분의 뜻이 실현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들을 알라라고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이제 저들에게 필요한 것은 믿음인 것이죠. 과거에 너희가 바벨론에서 포로로 살 때 예레미야가 그리고 이사야가 예언했던 그 칠십 년 포로 생활이 끝난다라고 하는 그 이야기를 믿지 않고 살지 않았더냐. 아, 그런데 하나님은 하나님의 시간표에 페르시아를 세워서 바벨론을 무너뜨리시고 또 페르시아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허락하신 그 약속을 이루지 않더냐. 아, 여전히 하나님은 온 세계 그리고 인생의 주인이시며 하나님의 뜻대로 역사와 삶을 이끌어 가신다. 그러니 믿음을 가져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병거들이 하는 일은 무엇이라고 기록되어 있었습니까? 팔 절에 보면 그가 내게 외쳐 말하여 이르되 북쪽으로 나간 자들이 북쪽에서 내 영을 쉬게 하였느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 영을 쉬게 하였느니라 라고 합니다. 이 말씀의 의미는 뭘까요? 나의 마음을 가라앉히다, 나의 화를 어, 풀게 하다. 달리 말하면 하나님의 마음을 풀어주고 시원하게 했다는 의미입니다. 역사적으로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범한 죄로 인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었고 또 북쪽 땅, 바벨론 땅에 끌려가서 오랜 시간 포로로 지내었으나 마침내 그들은 다시 유다 땅으로 돌아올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바벨론 포로로 귀환, 포로에서 귀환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실 이 일은 큰 기쁨이 아닐 수 없고 또 하나님의 마음을 쉬게 하는 일이기도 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행하여질 그 일도, 앞으로 행할, 행할 그 하나님의 일도 하나님의 마음을 쉬게 하는 일이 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여 가지고 있는 생각, 평안이요, 재앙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려는 것은 생명이고 영광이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 하나님의 마음이 풀리고 시원케 된 일이 어떻게 이루어지는가를 아래 본문에서 소개를 하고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어, 스가랴에게 바벨론에서 돌아온 헬대와 도비야와 여다야를 찾아가서 그들에게서 은과 금을 요구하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아마도 이스라엘의 재건과 또 선정, 성전 건축이라는 어, 명목으로 모아진 후원금일 수도 있고 어, 아마 개인의 재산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이것을 통해서 무엇을 하시는 것을 보기를 원합니다. 십일 절에 보면은 은과 금을 받아서 면류관을 만들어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머리에 씌우고 라고 합니다. 머리에 씌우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라라고 합니다. 십이 절과 십삼 절에 보면은 말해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싹이라 이름한 사람이 자기 곳에서 돋아나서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리라. 그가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고 영광도 얻고 그 자리에 앉아서 다스릴 것이요 또 제사장이 자기 자리에 있으리니 이들 사이에 평화의 의논이 있으리라 하셨다 하라라고 이야기를 하라고 합니다. 어, 무슨 말씀일까요? 지금 대제사장은 이스라엘의 죄와 또 부정함과 그리고 여호수아 자신의 그 무기력함으로 무너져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너의 수고, 너의 헌신이 헛되지 않을 것이다. 너는 존귀하며 네가 할 일은 하나님의 뜻과 섭리 가운데 있는 일이다. 장차 싹이라 불리는 이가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할 것이며 그가 왕과 제사장의 직분을 행할 수 있, 어, 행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평화롭게 다스릴 것이다. 그러니 너는 그 일에 마중물이 되어서 너의 자리, 너의 환경을 살아내라. 이렇게 말씀을 하는 것이죠. 이어서 등장하는 내용이 무엇입니까? 십사 절에 보면 그 면류관은 헬렘과 도비야와 여다야와 스바냐의 아들 헨을 기념하기 위하여 여호와의 전 안에 두라 라고 하십니다. 바벨론에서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돌아온 믿음의 사람들의 헌신과 또 열정 그리고 행적을 두고 두고 기억하며 기념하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의지와 집념은 십오 절에 보면은 먼데 사람들이 와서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한다 라고 합니다. 여기 먼데 사람은 바로 바벨론 땅에 살고 있는 사람들을 일차적으로 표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그 작정하신 뜻을 이루기 위해서 계속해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불러 모으셔서 힘을 더하실 것이며 이 차 의미로는 이방인들까지 모아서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신다라고 합니다. 하나님이 작정하시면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도 하나님의 일하심을 막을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스가랴의 마지막 말이 무엇입니까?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너에게 보낸 줄 너희가 알리라. 너희가 만일 여호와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진대 이같이 되리라 라고 합니다. 무슨 의미일까요? 내 말이 진실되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라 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어떻게 받으셨습니까? 우리는 현실 속에서 하나님의 주권을 신뢰하고 역사 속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분별하는 믿음과 또 지혜가 필요합니다. 이스라엘이 강대국 사이에서 끊임없이 흔들리고 고통받는 것처럼 우리 역시도 불안, 어, 불안정한 현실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 때로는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인간관계의 문제 등 내 힘으로 통제할 수 없는 많은 외부적인 요소들 때문에 사실 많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그 모든 것, 그 모든 상황에서조차 하나님의 주권을 보라라는 겁니다. 믿으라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일하신다라는 겁니다. 그 하나님의 일하심은 하나님의 뜻을 완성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 뜻은 우리에게 평안을, 행복을, 또 영광을, 승리를 주는 것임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부디 오늘의 말씀이 다시 한번 믿음의 경주를 달리기로 결단하는 그런 첫 출발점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부디 말씀 붙잡고 잘 살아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시리에 빠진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하나님께서 역사의 주관자 되시고 일을 하고 계심을 기억하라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말씀이 또한 오늘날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유효한 하나님의 신실한 말씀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삶의 자리, 하나님의 뜻과 소원을 이루어드리는 아버지 마중물이 되게 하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또 그 하나님의 영광으로 아버지 우리의 모든 삶이 또 기쁨으로 감사로 이어질 수 있도록 더 큰 믿음의 행보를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출발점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연약합니다. 힘들 때 다시 한번 말씀이 생각나게 하시고 말씀을 붙잡고 승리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도 주의 말씀 붙잡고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